고난주간을 은혜롭게 잘 보내셨습니까? 얼굴을 뵈니까 참 은혜롭게 잘 보내신 것 같습니다. 여러 성도님들이 특별 새벽 기도회로, 또 수요 예배와 성금요 예배로, 또 금식과 성경 읽기, 미디어 절제, 이웃 섬기기, 전도 등 찔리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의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셨을 줄로 믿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한 주간 예배를 인도하면서 큰 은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종려주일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 8일 동안 설교를 9번 하는 조금은 고단한 일정이었지만 십자가의 주님이 하루하루 부어주시는 은혜로 지낸 한 주간이었습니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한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동일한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우리 주님의 부활을 맞았습니다. 지난 종려주일에 살펴본 마태복음 21장부터 시작해서 고난주간 한 주간 예수님의 행적을 쭉 따라서 마태복음을 묵상했고, 드디어 주님의 부활을 기록한 마태복음의 맨 끝장 28장에 도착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순간입니다. 마태가 생생하게 전하는 예수님의 부활의 현장으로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현장을 가장 목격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였다고 오늘 마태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 말씀을 먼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러 내려갔더니. 아멘. 여기서 이 다른 마리아는 27장 56절에 나오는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로 보여집니다. 그녀들은 안식일이 지나고 바로 다음 날, 곧 주일 새벽 이른 시간에 무덤을 보려고 나갔습니다. 다른 복음서의 기록을 보면 그녀들이 예수님의 몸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갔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장례에 최대한 예의를 갖추려는 그녀들의 의도였습니다. 그들이 무덤을 찾아간 시간도 그들의 예수님을 향한 사랑과 정성을 잘 말해줍니다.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않도록 율법으로 금하고 있기 때문에 그녀들은 안식일 다음 날이 되기만을 그렇게 기다렸던 것입니다. 아마도 밤잠을 내내 설쳤을 것 같아요.
안식일이 다 지나고 날이 밝아지기만을 기다렸다가 예수님을 뵈려고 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주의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큰 지진이 일어났고 천사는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습니다. 그 천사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그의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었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분명히 영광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때 일어났던 지진은 두 번째 지진입니다. 첫 번째 지진은 27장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일어났던 지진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죽음을 온 땅이 슬퍼하는 지진이었고 동시에 주 안에서 잠자던 성도들의 무덤을 흔들던 지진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일어난 지진은 예수님의 무덤을 흔든 지진입니다. 커넬리우스 라피데라고 하는 신학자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말하자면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인해 슬프게 떨었던 이 땅이 그의 부활로 인해 기쁨으로 떨었다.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몸서리를 치던 이 땅이 이제는 그리스도의 부활로 그 기쁨을 주체할 수 없어서 진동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큰 지진과 함께 인봉된 돌문을 열어버리고 그 위에 앉은 천사의 모습을 보았던 또 다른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무덤을 지키던 자들입니다. 그들은 너무나도 두려웠습니다. 얼마나 두려웠던지 그들이 마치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다고 할 만큼이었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눈앞에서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얼마나 두려운 일이 되겠습니까? 신학자 헤그너라는 분은 이 장면을 매우 흥미롭게 설명을 합니다. 죽은 자를 지키던 자들이 죽은 자가 살아났을 때 죽은 자처럼 되었다. 사실 이 경비병들도 부활의 중요한 목격자들입니다. 잠시 후에 살펴보겠습니다. 천사가 그녀들에게 말합니다. 우리 5절과 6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5절과 6절 시작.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아멘. 아멘. 천사는 그들을 안심시켰습니다. 그녀들이 거기에 온 이유를 알기 때문이라고 했고, 그들이 찾는 분, 곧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이 거기에 계시지 않고 그분의 말씀대로 다시 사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와서 그분이 누우셨던 곳을 보라고 했습니다. Come and see the place where he lay. 그가 누우셨던 것을 확인해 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들은 예수님이 거기 계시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부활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누군가가 지어낸 이야기도 아니고 구전 신화 같은 것도 아닙니다. 역사의 현장에서 사람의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일어난 일입니다. 잘못된 현대신학을 따르는 분들 중에는 예수님의 부활이 제자들의 관념 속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분을 너무나도 사랑하고 존경하면 그분이 돌아가신 후에도 마치 그분이 늘 마음속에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것처럼 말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너무도 사랑하고 존경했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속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다 라는 주장입니다. 그것은 순전히 억지 주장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실제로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그의 영혼만 산 것이 아니라 그분의 몸도 완전히 다시 사신 것입니다. 천사가 분명히 그것을 증언했습니다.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그리고 두 마리아는 천사가 가리키던 빈 무덤을 보았고 예수님이 거기에 안 계신 것을 똑똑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현장에 증인들이 더 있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경비병들입니다. 그들은 천사의 임재 앞에 두려워 떨면서 자신들이 굳게 지키던 인봉되었던 돌문이 열리는 것을 보았을 것이고 그 안이 비어 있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11절 이하를 보시면 그들은 자신들이 목격했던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보고했고 대제사장들은 장로들과의 상의 끝에 군인들을 매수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이 경비하다가 잠든 사이에 예수님이 예수님의 시체를 도둑질해 간 것으로 말을 맞췄습니다. 돈을 받은 군인들은 그들이 시키는 대로 했고 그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졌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 사이에 증거가 된 것이죠. 이것 자체가 예수님의 부활이 실제였음을 확인해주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사실은 산헤드린 공회가 이미 예수님의 부활을 본의 아니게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어제 토요일 아침 특새 본문으로 살펴보았던 27장 62절 이하의 말씀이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이 산헤드린은 예수님의 무덤을 굳게 지켜서 시체가 없어지는 일이 결코 없도록 최대한의 조치를 했습니다.
혹시라도 시체가 사라지면 주님이 부활했다는 소문이 돌아서 백성들이 소동을 일으킬까봐, 그래서 자신의 입지가 위태로울까봐 두려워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빌라도의 주도하에 예수님의 무덤 앞에 3일 동안 경비병을 세우기로 가결했습니다. 그들이 원하지도 의도하지도 목적하지도 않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당시 최고의 권한을 가진 기관에서 공식적으로 그리고 법적으로 인정한 셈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3일이라고 하는 날짜까지 명시를 하면서 말입니다. 부활이 역사적인 사건인 것이 사실인 것이 왜 중요합니까? 주님의 부활은 기독교를 기독교되게 하는 결정적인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종교에는 결코 있을 수 없는 것이 부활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른 종교들의 창시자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하나같이 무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무덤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도 모자라서 마치 그곳이 성지인 것처럼 찾아가서 숭배하기까지 합니다. 부활도 없이 죽음으로 끝이 난 사람들을 마치 신인 것처럼 그렇게 여기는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기독교에는 그런 무덤이 없습니다. 무덤이 있기는 한데 빈 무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거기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셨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오늘 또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장차 다시 오셔서 온 세상을 심판하시고 새 하늘과 새 땅을 여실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영원히 그분의 나라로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인도하여 주실 분이십니다. 우리가 믿고 섬기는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사망과 어둠의 권세를 깨뜨리고 무덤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이 세상 어떤 종교에도 없는 일입니다. 그것은 그들이 신으로 섬기는 대상이 다 죽었고 결코 다시 살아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이시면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완전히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완전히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뿐만 아니라 굳게 봉인된 무덤을 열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일, the greatest event, 그렇게 지금까지도 인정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부활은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기에 충분한 유효한 죽음이었음을 증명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이심을 온 천하에 공개적으로 선포한 사건입니다. 그렇게 주님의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인 것이 기독교를 기독교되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천사가 선포했고 여자들이 빈 무덤을 확인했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단 로마의 관리와 유대인의 관리들이 공개적으로 법적으로 시인했습니다. 제자들 역시 그 부활의 목격자입니다. 결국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참다운 신앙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부활은 우리의 사명의 근거입니다. 천사가 두 마리아에게 했던 말을 계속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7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7절 시작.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아멘. 빈 무덤을 가리키던 천사들이 이제는 갈릴리를 가리킵니다. 십자가의 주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을 다시 한번 선포한 천사는 여인들이 제자들에게 전할 메시지를 줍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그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기 때문에 거기서 그분을 만날 것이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얼른 제자들에게 가서 얼른 갈릴리로 가세요. 거기서 주님을 꼭 만나세요. 그 메시지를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천사의 끝맺는 말을 보십시오. 7절 맨 끝부분을 보시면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Now I have told you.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렀다 혹은 말했다는 말에 사용된 시제는 어떤 동작이 완료되었을 때 사용하는 시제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희에게 일렀다라고 한 것은 내가 할 말이 다 끝났다는 이야기입니다. 영어로 표현하자면 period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더 이상 전할 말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주님의 부활에 대해서 천사가 메시지를 전하는 것은 그 역할은 이제 종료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너희들이 부활의 메신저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나에게 부활의 소식을 들은 너희가 이제는 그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인들이 천사에게 전해들은 주님의 부활의 소식은 고스란히 그들에게 사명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직 그 소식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전해야 되는 사명입니다. 여인들이 그 부르심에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우리 8절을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아멘. 어떻게 반응했어요? 타타타타타타. 가만히 듣고 있지를 않았어요. 천사가, 어떻게 보면 천사가 저기 잠깐 하는데 이미 뛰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조금 더 지체하지 않았어요. 두려운 마음이 있었지만 동시에 그 두려움보다 훨씬 더 큰 기쁨이 그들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천사와의 그런 신비한 만남 때문에 두려움도 있었지만 주님이 다시 사셨다고 하는 그 큰 기쁨이 그들을 한순간도 지체하지 않고 달려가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얼굴 표정이 어땠을까요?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환희에 벅찬 그런 표정이었을 겁니다. 온 몸에 전율을 느꼈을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비장함도 있었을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사셨다는 소식을 제자들에게 얼른 전하고 싶었어. 그리고 서둘러 갈릴리로 가야 한다고 전해야 된다고 하는 사명감이 그들을 숙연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그녀들을 재촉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숨을 헐떡거리면서 평상시 이렇게 이제 좀 뛰어야 된다면서 이게 숨 헐떡거리면서 달려갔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들이 서둘러 가고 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들이 가는 길에서 누구를 만났어요? 주님을 만난 것입니다. 우리 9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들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아멘. 천사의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본 흥분이 사라지기도 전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것입니다. 더 이상 무덤에 계시지 않은 그 주님을 말입니다. 그들은 아마도 이게 꿈인가 생신가 볼을 꼬집어 봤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기분 탓인가 그랬을지 몰라요. 그런데 주님이 그들에게 인사를 건네십니다. 평안하냐? 사실 이 말은 원어적으로 명령형입니다. 너희들은 기뻐하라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제 그들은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다시 사셨다는 소식을 듣고 이미 기쁜데 그 주님을 직접 만나니 이제는 더욱 기쁜. 그래서 그들은 주님께로 다가가서 그분의 발을 붙잡고 그분 앞에 경배를 드립니다. 그분을 쳐다볼 수도 없을 만큼 두려워서 그런 것이 아니라 너무 기쁜 마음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예배하고 싶어서였습니다. 바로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들처럼 말입니다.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뵙고 그분을 예배한다면 말입니다. 어떤 말과 행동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기쁨과 감격과 평안이 그들 마음 가운데 충만했을 것입니다. 무덤에만 머물러 계실 줄 알았던 주님이 다시 사셔서 평안의 인사를 건네오시는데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주님이 계속 말씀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천사가 한번 주었던 사명을 이제는 주님이 직접 다시 한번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주님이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기를 원하셨는데 왜 그랬을까요? 바로 그곳이 주님께서 제자들을 처음 부르신 곳일 뿐만 아니라 28장 맨 끝에 나오는 지상에서 가장 크고 위대한 사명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사명은 이따 칸타타 맨 마지막 곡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갈릴리는 바로 사명의 현장이었고 주님은 당신의 제자들을 바로 그곳에서 만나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부활은 그 자체로 우리에게 사명이 됩니다. 그리고 주님은 바로 그 사명의 현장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거기서 나를 보리라. 사명을 받고 지체하지 않고 달려간 그 그녀들을 만나주셨던 것처럼 주님은 우리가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그 현장에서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을 건네오십니다. 평안하냐? 기뻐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묵상할 때마다 우리에게 평안과 기쁨을 주실 뿐만 아니라 증인의 사명을 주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거기서 나를 보리라. 오늘 우리에게 갈릴리는 어떤 곳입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 사명의 현장이 어디입니까? 우리 주님은 더 이상 빈 무덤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십시오. 그것은 빈 무덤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빈 무덤에 계시지 않고 갈릴리에 계십니다. 부활하신 그 주님을 증거하고 싶어 달려간 그 현장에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십니다. 그 주님을 만나고 싶으십니까? 이제는 빈 무덤을 떠나서 주님이 부르시는 사명의 현장으로 기쁘게 다름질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거기서 나를 보리라. 아멘.